구의회 전직 의장단 20여 명, 홍준표 후보 지지선언문. 대한민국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다. 오만하고 무능한 문재인 정권은 지난 3년 내내 온갖 실정으로 국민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고 내로남불과 편가르기로 이 나라를 분열시키고 왔으며, 특히 국회 180석 무더기로 하여 사회 시스템 국가 제도를 좌파 사회주의 국가로 바꾸어 나가고 있다. 더 나아가 이제는 학실적 횡단과 현금 퍼주기를 앞세운 무상 포출음 집단 연장을 획책하고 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이 나라를 바로잡아 정상국가로 만들고 명실상부한 선진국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 재창출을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 우리 서울지역 구의회 전직 의장단 일동은 철저히 검증되고 최고로 잘 준비된 후보 홍준표 예비 후보를 우리가 열망하는 정권 교체의 대업을 이룰 수 있는 확실한 적임자임을 확실하게 지지하기로 결의한다. 홍준표 후보는 이 정권의 부당한 술수와 공정의 별미를 주지 않고 야권 승리의 쟁취할 수 있는 무결점 후보이다. 홍준표 후보와 가족 모두는 그동안 정권과 국민의 혹독한 검증을 거치면서 떳떳하고 당당하게 살아왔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 풍부한 국정 경험과 강력한 리더십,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과 혜안을 갖춘 국가 지도자만이 대개혁을 제대로 해낼 수 있으며 정권을 교체한 후보에도 국회 180석을 장악한 현 집권 세력을 상대하여 실수 없이 흔들림 없이 막힘없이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갈 수 있다고 믿는다. 홍준표 후보는 검사, 국회의원 5선, 경남지사 2번, 원내대표, 당대표 2번씩 대선 후보 거치는 동안 오로지 국민의 행복과 국태 미안을 위해 땀을 흘리며 다양한 국정 경험을 쌓고 강한 리더십을 길러왔다. 또한 홍준표 후보는 지난 4년여 동안 나라를 정상화시키고 G7 선진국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철저하게 준비해왔다. 8천여 명의 국민 인스텝 조사를 통해 국민이 안심하고 희망차게 살아갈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비전과 정책을 마련해 왔음을 우리는 확인했다. 우리 서울지역 구의원 전직 의장단 일동은 오로지 나라의 미래를 위한 대승적 차원에서 대한민국 5.0 선진국 시대의 청사진을 제시한 홍준표 후보와 함께 정권 교체를 이루고 대한민국의 선진 강국으로 우뚝 서는 그날까지 항상 지지하고 응원할 것임을 선언한다. 2021년 10월 15일 서울지역 구의원 전직 의장단 일동. 감사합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홍준표!
예, 됐습니다.